운길산 여기서부터 출발해 봅시다. 운길산 역으로 출발을 해서 우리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저 뒤에 자전거 표시 보이시죠? 여기 지금 남양주고요. 자, 여기 다리 밑으로 지나서 조짝길로 요렇게 해서, 예, 우리 지금 이제 앞으로 쭉 걸어갑니다요. 두물머리 가는 거요. 뽀드득 뽀드득 눈 밟으면서 여기 가는 것도 꽤 운치가 있어요. 아우, 여기도 위에서 보니까 나름 아주 멋있네요. 양평 여행 걸어가 봅시다. 아, 여기 물이 살짝 얼었어요. 여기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양평 두물머리. 자, 이쪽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우리 이, 이, 이 다리를 건너서 이제 쭉 갈까요? 멋있는 철교 나타나고 있어요. 예, 여기를 지나서 이제 쭉 걸어갈게요. 아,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계속하면서 지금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네 명씩 짝을 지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고요. 여기 양평 두물머리 건너는 철길, 아, 자, 철길은 아니고 어쨌든 그 다리를 지나는데요. 나름대로 눈 뽀송뽀송 소리 밟으면서 걸어가는 것도 나름대로 운치가 있어요. 네, 꼭 이제 계속해서 진행해 볼게요. 어서 오세요. 양평, 여기 제일 유명한 곳이죠. 자전거 나오는 곳. 네, 여기서 잠깐 인증 그런 거 하고 좀 가볼게요. 양수리 탐방길, 남한강 자전거길. 자, 우리는 걸어가는 거리니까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양수리 환경생태공원. 자, 이 짝길로 쭉 걸어가는겨. 아, 여기 겨울 나름대로 여기 풍경이 꽤 멋있어요. 아우, 하얘면서 여기 또 이렇게 겨울 풍경. 네, 나름대로 이거 운치가 있고 매력 있어요. 여기 강바닥이 그냥 꽝꽝 다 얼었어요. 여기 지금 걸어도 뭐 하나도 안 빠지네요. 그리고 부들, 이거 핫도그 꽃 아시죠? 부들도 이거 뭐 완전히 그냥 털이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멋있어요. 아, 여기 지금 얼어붙은 강가를 쭉 걸어가면서 여기 지금 양평 두물머리 여기 지금 강가를 걷고 있어요. 아유, 아주 운치 있어요. 이것도 아주 꽤 멋이 나네요. 한 바퀴 둘러볼게요. 자, 얼어붙은 강이요. 됐죠? 네, 눈길을 밟으면서 사부작사부작 뽀독뽀독 소리 나면서 걸었고요. 오, 여기 지금 어우, 오리가 꽤 많아요. 저기 다 오리네요. 오, 이 추운 날, 어, 오리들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네, 저기 또 한 바퀴 돌면 눈이 어지러우니까 네, 여긴데요. 언니께서 맛있는 또띠아를 준비를 해 오셨어요. 아유, 걷다 보니까 또 멋있는 조각배 풍경이 나왔네요. 아, 여기 오리들 계속 있고요. 자, 이쪽 길로 쭉 갈게요. 아, 또 멋있는 자리 나왔네요. 외로운 나무 하나에 외로운 의자. 이쪽도 외로운 나무 하나에 외로운 의자. 자, 물가를 끼고 저쪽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 어머나, 저기에 누가 종을 매달아 놨어요. 저거 종소리 들리시나요? 종 땡그랑땡그랑 움직이네요. 바람 많이 불고요. 아, 이쪽이 북한강과 남한강이 합쳐지는 두물머리 두물경이요. 아우, 지금 겨울 아주 맹추위가 떨쳐지고 있는 이 와중에 네, 사람들 조금씩 산책하고 계시네요. 두물경 여기 좀 가까이 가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요거 두물머리에서 이거 뒷모습이고요. 앞으로 갈게요. 아, 요거 앞모습이요. 남한강, 북한강 하나 된 두물머리 두물경. 네, 지금 두물머리 두물경에 나왔습니다. 한 바퀴 좀 뺑 둘러볼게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몇몇 분들 지금 날씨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 계시고, 아, 오늘 다행히 바람은 그렇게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가, 가능한 것 같고요. 여기가 바람이 불면 강가기 때문에 굉장히 추울 텐데 조금 다행이네요. 네, 오늘 지금 두물머리 두물경 산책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누가 눈사람을 만들어놨어요. 네. 아유, 세상에 이뻐라. 아유, 눈사람을 맹글어놨네요. 자, 귀여운 눈사람을 뒤로 하고 또 걸어가 봅시다. 여기는 두물머리 두물경이에요. 여기 이제 포토존 시작되는 곳이요. 여기 나무, 여기 저기 저기 저짝에 여기 포토존 보이시죠? 예, 요것은 사진을 찍으시고 저쪽으로 가서, 아, 여기 또 이제 빨간 우체통, 아, 우체통 안에서 전화통, 예, 요렇게 하고 나무 있고, 그리고 머리 두물경. 아, 이 짝으로 오니까 꽤 많으신 분들, 아우, 여기는 많이 오시네요. 여기 사람들 꽤 많아요. 아유, 오늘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아요, 날씨가. 아, 이 짝은 사진 찍는 곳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고요. 여기 또 사진 진사님께서 또 찍고 계시고, 여기 이 나무 아주 유명한 나무죠. 아, 저는 지금 얼어있는 강 한복판에 서 있어요. 아, 뺑 돌면서 주위 경치를 한번 볼게요. 아, 이 언니도 배때기를 강바닥에 깔고 사진 열심히 찍고 계시네요.
자, 얼음 한복판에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한 바퀴 뺑 돌아볼게요. 저 뒤에 사람들 꽤 많이 보이시고요. 아유, 햇빛이 때문에 눈이 부셔서 눈을 못 뜨겠어요. 눈 겨우 떴고요. 한 바퀴 돌았네요. 두물머리 스토리텔링 안내판. 자, 두물머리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기 또 멋있는 한 나무 나오고. 자, 한 바퀴 이쪽으로 풍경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제 이쪽 담벼락을 따라서 쭉 걸어가 봅시다. 자, 여기 멋있는 길 보이기 시작합니다요. 어, 이쪽 이렇게 보니까 멋있습니다. 아, 겨울 풍경 멋있네요. 두물머리. 아, 걷다 보니까 양수리 전통시장 여기까지 왔어요. 미사리 맛집 만두집 만두전골입니다. 만두전골, 만두, 만두 투하, 해물파전 튀김. 만두가 푸짐하고 양이 많네요. 맛도 있고요.